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오늘은 등 두께를 두껍게 만들 수 있는 로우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전편에 보시면 제가 풀업이랑 lat pulldown을 설명했는데 등 두께를 강하게 두껍게 만들 수 있는 로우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운동을 또 진행하면서 또 혼자서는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 머슬프로짐 트레이너 게스트 한 분을 <laughs> 불렀습니다. 자, 와주시죠. 자기소개 한번.
네, 안녕하십니까
프레.
<laughs> 안녕하십니까 머슬프로짐 김민철 트레이너입니다.
사실 이 김민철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저희 센터에서 재활로서는 거의 상위급, 저한테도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친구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 유튜브 채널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김민철 트레이너와 오늘 로우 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운동 바벨 로우부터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풀업 다음으로 하기 힘든 운동을 저는 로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운동 중간중간에 그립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조금 유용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천천히 잘 보셔야 돼요. 바벨 로우 동작을 했을 때는 보통 이렇게 overgrip을 많이 잡죠. 어깨 너비보다 한 10도에서 15도 정도 상체를 데드리프트 자세처럼 쭉 숙여주실게요. 무릎 하단까지. 보통 많이 내려서 하신 분들이 있고 많이 세워서 하신 분들이 있는데 초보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많이 숙이는 거를 추천하지 않고요. 상체 각도가 한 35도 정도 세워져 있고 중심은 발목이 접히는 미들 중심으로 바는 지면으로 향하고 있고 몸이랑 많이 떨어지지 않게. 자, 이 상태에서 동작 한번 수행해 줄게요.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다섯. 자, 자세 홀드 한번 해줄게요. 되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중심은 둔근은 살짝 뒤로 가 있고 기시와 정지점을 조금 떨어뜨려주는, 광배가 좀 스트레칭한다는 기분이 들면 되거든요. 근데 이 바가 너무 멀어지면은 기립근 부담이 흉추로 올라오면서 더 많이 가기 때문에 한 손가락 2개 정도 엉덩이부터 무릎까지 보시면 이 각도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이 사선 모양으로 그대로 배꼽까지 당겨주시고 손목은 지면을 볼 수 있게끔, 손목이 굴곡신전을 하지 않게끔 잡아주시고, 당길 때 몸 중심이 살짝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당겨볼게요. 중심이 살짝 앞으로 갔다가 다시 중심 뒤로 간다는 느낌. 다시 앞으로 간다. 자, 뒤로 간다. 자, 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처음 중심은 미들 중심이지만 당길 때 몸이 살짝 엄지발가락에 힘이 간다는 생각으로 수축을 해주시면 조금 더 등 긴장감에 수축감이 더 많이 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척골신경으로 약지랑 소지손가락으로 그립을 강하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 수축을 해주시면은 힘들어요? <laughs> 자, 허리 펴주세요. 이게 홀드 자세가 되게 힘들어요. 자, 바벨 로우가 사실 기립근이 약한 친구들은 자세만 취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동작 자세가 데드리프트에서 내려간 자세이기 때문에 다리는 골반 넓이, 주먹은 골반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 돼요.
자, 제가 말했던 정강이 가운데, 자, 무릎 하단이었어요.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시면은 조금 더 올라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다리, 엉덩이랑 이 무릎 관절, 이 대퇴골 사선 각도대로 그대로 타고 당겨주시면 돼요. 그대로 타고, 자, 그럼 당기면 배꼽에 닿아서 더 이상 안 당겨지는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까지 그대로 당겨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점은 견갑을 너무 많이 쓰시면은 승모근에 힘이 많이 가고 그 수축감이 이를 수 있으니까 최대한 그냥 몸쪽으로 당긴다. 당겨서 팔꿈치 안쪽끼리 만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아프죠. 그러니까 복압을 힘을 주시고 홀드 해주셔야 돼요. 코어를 잡아놓고 수축했을 때, 이완했을 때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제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면에서 바벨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등으로 끌어올리는 거라서 저도 사실 바벨 로우를 완전 고립으로 해서는 60kg 이상 하지 못해요. 중심을 기마 자세 느낌으로 해서 뒤로 당긴다 느낌으로 하면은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 지면에서 배꼽으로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하면 사실상 고중량으로 할 수 있는 사람 몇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바벨로우 자세에서 끌어온다는 느낌, 견갑을 접는다는 느낌보다는 이 홀드한 상태에서 다리 모양대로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수축해 주시면은 내가 승모근의 힘이 간다는 느낌보다 광배근으로 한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좀 팁이거든요. 그리고 허리 기립근을 고정시켜 놔라. 이 안에 내려갔다가 수축할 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코어를 제어할 수 있는 중량으로. 그러니까 중량이 많이 들면 당연히 기립근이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무리 홀드를 해도 움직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운동하다가 마지막에 2개, 3개 정도는 텐션을 조금 이용해서 치팅을 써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처음부터 너무 치팅을 많이 쓰다 보면 중량이 올라갈수록 이 치팅이 점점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승모근의 힘이 가지 않게끔 로우 운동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등의 중앙 쪽에 힘을 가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수축감보다는 광배 바깥에 좀 힘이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살짝 좀 좁게 narrow 그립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등 두께감이나 수축감을 더 강하게 일으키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언더 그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언더 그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이두 개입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보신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그립을 찾아서 로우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운동 방법 선택 중에 되게 좋은 선택이에요. 하나만 하지 마시고 와이드로도 살짝 해주고 어깨 넓이 narrow로도 해주고 언더로도 해줘서 다른 운동 한다는 느낌으로 다양하게 자극을 주는 것도 등을 두껍게 만들 수 있는 유용한 좀 팁이거든요. 바벨로우 이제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많이 하시는 게 이제 티바로우.
자, 보통 이제 티바로우는 머신 위에서 이제 지면에 패드가 있는 게 있고 고정식이 있고, 저희는 고정식이 아니거든요. 바벨 로우랑 같습니다. 지면에서 끌어올리는 건데 골반 쪽으로 좀 당긴 느낌이면 티바로우는 지면에서 포물선으로 좀 상단으로 당긴 느낌이거든요. 살짝 뒤로. 머신은 보통 패드가 있고 옆으로 빼서 당기시면 되고요. 프리는 원판을 달고 수동으로 저희가 조절해서 높이가 더 높이 필요하면 스텝 박스를 깔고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초보자들한테는 오히려 고정식이 더 안 좋을 수 있는데 사실 고정식을 사지 않았어요. 어차피 티바로우 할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바벨 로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된 사람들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대호에서 내가 편한 각도, 느낌 잘 오는 각도를 맞춰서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티바로우 모으면 이렇게 좁게 시티 로우 때 쓰는 parallel 그립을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더 넓은 그립이 또 있고요. 언더로도 잡을 수 있고 와이드로도 잡을 수 있어요. 사실 그립이 넓어지면은 넓어질수록 등이 더 잘 접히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수축감이 더 강해요. 여러 가지 그립을 해보시고 나한테 잘 맞는 그립을 찾으시는 것도 중요하고, 모든 그립이 잘 맞으시면은 번갈아 가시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몸에서 적응도 안 되고 계속 좋은 테크닉으로 운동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또한 그립을 매번 바꿔가면서 등에서 적응을 못하게 훈련 방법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발을 아까 바벨 로우 할 때 제가 11자로 했었는데 티바로우는 살짝 발각도를 바깥으로 벌려서 11시, 1시 방향으로 조금 더 벌려서 하시면 몸에 걸리지 않고 조금 더 수축감을 더 드는데 느낌이 잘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몸과 바가 멀어지면은 허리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가볼게요. 티바로우는 아까 제가 말했던 포물선이라 했죠. 그러니까 당겼을 때 내가 몸에 좀 상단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몸이 좀 앞으로 나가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깨, 팔꿈치 각도가 직각이 되시면 돼요. 직각이 돼서 수축을 해주시고 아까랑 동일하게 약지, 소지, 손가락 두 개로 강하게 수축감을 줘서 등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자, 이 상태 5개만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자, 티바로우는 중심을 아까처럼 앞으로 가지 마시고 포물선 방향으로 그냥 늘려주시면 돼요. 수축. 다시 이완. 팔각도가 만약에 짧다라고 하시면 몸이 좀 더 앞으로 오시면 되고, 몸이 너무 모아서 바깥으로 뻗어진다 라고 하시면 몸을 좀 더 모아서 중심을 잡으시면 돼요. 쉽게 설명해서 이 발 중앙에 중심이 가 있으면 돼요. 앞발 6, 뒷발 4 느낌으로. 그리고 일단 턱 한번 들어볼까요? 턱 들어서 완전 들어볼게요. 이렇게 완전 들면은 여기 승모근에 힘이 많이 와요. 진짜 이것도 고정식인데도 이것도 틀리신 분들 되게 많아요. 스쿼트 자세로 보통 이렇게 하면 중량이 엄청 많이 늘어나요. 그럼 어디가 발달된다? 등이 커지는 게 아니라 두꺼운 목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냥 허리와 동일하게 머리 각도도 똑같이 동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바벨 로우보다는 조금 더 무릎 앞쪽에 가 있으면 좋거든요. 바 위치가. 그 상태에서 포물선에서 살짝 사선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살짝만 열어서 받아주시면 좋고요. 얘를 너무 상체를 과신전하시면 등 안쪽 타겟으로 광배근보다는 힘이 더 많이 가니까 플랫하게 만든 상태에서 턱만 들어주시고 그냥 몸쪽으로 끌고 온다라는 생각으로만 해주시면 좋아요. 몸에 닿아서 더 이상 당길 데가 없을 정도로.
보통 사람들이 당기고 나서 이 상태에서 못 당겨요. 여기서 이 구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슴 운동을 내가 안쪽으로 운동을 할 건데 밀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오는 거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량 선정을 이완하고 수축 구간 다 쓸 수 있는 구간으로 로우 같은 운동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벨 로우보다는 조금 더 각도가 높기 때문에 중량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코어를 완전히 잡아놓고 이 수축 이완이 팔로만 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움직임이 너무 커지면 허리의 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그 점만 유의하시면 티바로우 할 때는 크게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벨 로우, T-bar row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로우 같은 운동, seated, high 운동 다 있죠. 운동도 사실 편식하면 안 되거든요. 골고루 다 해줘야 각도별로 또 자극이 다 다르고 또 신경 전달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좋은 등을 만들려고 하면 다양한 각도, 다양한 운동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그 운동을 하기 전에 내가 이 운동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는 어느 정도 이해를 갖고 진행하시는 게 발달시킬 수 있는 명분이라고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운동 바벨로우, 티바로우를 좀 세밀하게 잘 해봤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등에 디테일하게 광배 안쪽이나 광배를 넓히고 케이블로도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